우리 이기 애들이 만든 그건데, 로고.
아, 진짜?
이거 아마 희서가 디자인했을걸요?
대장, 대장?
디자인.
잠깐만.
이것 봐. 오, 예쁘다.
되게 예쁘게 찍어준다.
응. 찍어보고 싶다. 쌤 근데 키 진짜 크시지 않아? 잘 찍으셨다. 귀엽다. 이런 거 보면. 근데 이런 사진 보면요.
응,
진짜 딱 1년만 되돌아가고 싶어요.
응.
아, 진짜 지금 너무 우울해요.
그치.
할 수 있는 건 다 제약이 지금 너무 슬프다.
생방이 왜 안 뜨지?
아, 우리끼리.
네.
근데 아까 전에 한 거 떴어요.
어, 응. 생방이 왜 안 뜰까?
동준이 소울메이트 어디 가셨어요?
연극 보러 갔대.
거울이요?
연극.
연극? 재밌겠다.
그니까.
채팅을 사용할 수 없는 스트림이라고 하는데.
그건 뭐예요?
뭔가? 채팅 설정 다시. 쌤. 네. 지금 저도 보고 있는데, 그 방송은 보여요? 아, 방송은 보인대, 얘들아. 그러면은
채팅하게 해주세요.
지금 실시간 채팅으로 우선 추정했는데, 다시 한 번만 혹시 채팅 되는지 한번 봐주실래요? 우리 쪽에서도 몇 명 들어왔는지 이런 게 확인이 안 돼갖고, 채팅 혹시 보이나요?
안 갖고 왔나 봐.
우리만 안 보는 거 아니야?
채팅 안 되면 할 말이 없는 거야.
맞아. 우리 끝났잖아.
있는
잠깐만요.
어? 우와.